오늘은 아무래도 분식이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켠하. 본 영상은 부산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하기 전 영상으로 영상 속 인물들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많이들 고생하고 계신데 조금만 더 화이팅입니다. 오늘은 해미와 분식을 먹으러 부산 연제구 연산동에 왔습니다. 이 집을 다녀왔을 때 삼억사전 두 분이 딱 이 집을 다녀왔더라고요. 나는 오래된 식당을 소개하는 삼억사전 두 분의 시즌투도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경상대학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거기 들리시나요? 들린다면 소리 질러! 아유, 경찰 선생님들이. 근데 저기 뚝배기 분식도 맛있는 데인가요? 식당 이름이 맛집이라니 자신감 지기네. 어쨌든 여기 온 이유는 오래된 떡볶이집을 가보기 위해서입니다. 이 집입니다. 노점으로 시작해 건물로 들어온 사십 년 넘은 떡볶이집 파라다이스 떡볶이입니다. Almost paradise. 오늘부터 이 학년 비반 금잔디는 이 홍주 떡볶이집인데 이렇게 밥 종류가 많아요. 냉면도 있는 건가요? 종합분식이 되겠다. 들어가 볼까요? 아! 안녕하세요. 네.
자기 원하는 걸로 시켜.
아, 그래.
뭐 시킬 거야?
이렇게 네 가지가 있으면 다 먹어보는 게 인지상정인데 떡볶이 덮밥도 될라나요 이거? 사장님, 떡볶이 덮밥도 지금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여기 있는 거 하나씩 다 하고요. 튀김 만두도 하나.
어, 사종 세트 있더라고요.
아, 세트가 있어요?
아니요, 우리가 우리 한 우리들이 계획하는 저거가 있어요.
아, 저렇게 많이 시키나 봐요.
예.
아, 그러니까요.
그거 하나씩은 시키지 대충 오면. 야.
근데 떡볶이 덮밥이란 건 잘 못 먹어봐가지고.
이제 먹어보세요.
아.
아, 예예. 아이, 감사합니다.
인터넷 보고 오셨구나.
이거 오래됐다면서요?
우리 사십이 년.
사십이 년이요?
대학교 생기기 이전부터.
와, 아, 대학, 아, 여기 경상대학교 생기기 이전부터.
예.
와, 오래됐다.
옛날에는 야 밑에서 돈이 없으니까 이렇게 구름만 놓고 풀밭에서 이렇게 포장을 해가 했어.
예. 아, 구루마로 시작하셨는데.
돈이 없잖아 그때는.
와, 근데 건물을, 아, 예.
그래가지고 돈이 없어가 그래 그래가 떡볶이 장사하다가 그래서 이제 전세로 또 갔다가 <laughs> 전세로 살러 갔다가 이제 이제 요 집 사가고 왔어.
예. 예. 아. 아, 그럼 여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는 거예요?
뭐 몇 시가 없다 나는.
우리 문은 일찍 열어요.
그럼 한 대충 한 열한 시부터 아홉 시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응.
예.
열한 시 조금 전부터도 식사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아, 아, 쉬는 요일은?
오기면 오면 해줘.
쉬는 요일 없어요.
아, 없고요.
근데
부정기적으로 쉬는 날이 있기 때문에 전화해보고 가시는 게 가장 정확하다고 합니다. 요새 얼마나 귀한데요.
그래요?
네. 그 막 찾아오잖아요.
아이고 어제도 어제도 한 분이 떡볶이 사시고 이 덮밥을 한 먹고 역시 이 맛이야.
어저께 부경대학교하고 동의대학교 학생들 계속
<laughs> 아, 왔구나. 와, 멀리서 찾아오네. 이거, 이거 팥빙수는 여름에만 하시는 거죠?
지금 어 지금 안 해.
네, 그죠, 그죠.
지금 너.
<laughs> No. <laughs> 사장님이 엄청 유쾌하시네요. 내부는요, 보시다시피 이렇게나 자리가 많습니다. 나머지 메뉴들은 또 이렇게 따로 적혀있네요. 양푼이 국수까지 삼천 원. 아, 벽면에는 프로게이머분들의 사인들이 있습니다. 제가 또 한스타 하거든요. 쇼미더머니, 블랙십월, 파워 오버웰밍, 빨무 빨무, 빠른 갈증 해소인 게토레이, 물은 직접 뜨무레이. 콸콸콸콸콸콸. 숟가락과 젓가락이 없, 없는데 왜 천일염을 쓰시네요. 아, 기다리면서 사진 좀 찍어달라고? 어, 그래, 그건 어렵지 않지. 지금 이걸 올려야 된다고.
지금 내 거울에 내 팔이 나오고 있어. 셀카봉을 사! <laughs> 볼에 바람은 왜 넣는? 아,
저기 좀 삐뚤잖아.
이렇게?
어, 약간 어, 좀 더 밑을 밑이 나오게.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자기야, 이건 아무래도 그걸 사야 될 것 같은데. 그 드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벌써?
그래도 오늘은 좀 조용해서 그래. 어저께는 한꺼번에 대학교 교직원이고 점심시간인데다가 에스엔에스 보고 오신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어제 정신없었어요.
여기, 여기 앉을까? 예. <laughs> 아, 예, 안 그래도 연산동에 한번 이것 때문에 와봐야지 이러다가.
손님들 오늘 조용할 때 잘 오셨다. 어, 서울에서도 많이 왔다 가더라고.
김밥.
예.
반찬이 막.
어, 반찬도 있네요.
엄마 오뎅 국물 숟가락을 안 갖고 왔다.
어, 가져오지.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요거 이게 뭐야, 반찬은 떡볶이 덮밥 시키면 나오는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한상 가득 나왔네요. 이렇게 다 해도 만 이천오백 원. 아니, 이것은 떡볶이가 아니고 당면 볶인데요. 무슨 빨간색이 아니라 젓갈색입니다. 당면이 좀 분 것 같은데 좀 이따가 바로 먹어보죠. 어머니 혹시 앞치마는 없나요? 아, 혹시 <laughs> 없어도 없으면 뭐 <laughs> 괜찮습니다. 예, 알겠어요. 어.
튀고 뭐야? 가서 떡볶이 먹었다 가지.
<laughs> 이거 맞아요.
감사합니다.
죄송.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유쾌하셔. 떡볶이 덮밥은 오천 원인데요. 떡볶이 종류는 같은 것 같고요. 예상치 못하게 흰쌀밥이 아니라 볶음밥이네요. 반찬까지 완벽한 식사 차림입니다. 김이애미는 과연? 왜? 어떤데? 말랑말랑해?
응.
맵지는 않나? 맵진 않아?
진짜 안, 응, 완전 안 달아. 아, 아, 안 매워.
어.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녀의 취향은 아니었다고 한다. 튀김만두를 간장에 찍었어.
음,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어, 당면이네.
음, 음, 맛있다.
음, 근데 약간 차가운 것 같던데?
그래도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지?
만두? 정겨운 맛이라 그런가?
응, 정겨운 맛.
이천오백 원짜리 김밥은 어떤 구성일까요? 아, 햄이랑 맛살이 들어간 전형적인 소풍김밥이네요. 아 맞다, 불기 전에 떡볶이부터 먼저 먹어봐야겠어요. 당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쫄깃쫄깃한 당... 다 후두둑 좀, 좀 떨어져. 음, 아... 뿌렸음. 거의 젓가락으로 잡을 수가 없음.
잘 끊기는 스타일.
그러네.
응.
이거는 일부러 밥이랑 떠먹기 좋게 잘라주신 걸까요? 그렇다고 해도 많이 부드러운 스타일이네요. <laughs> 재빠르고 신속하게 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떡은 정말 부드럽고요. 소스는 정말 하나도 맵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이 소스는 떡볶이라기보다는 뭐랄까요, 많은 것이 많은 맛이 빠진 그런 낙지볶음 맛이랄까요? 매콤달콤할 거라는 저의 예상을 아주 벗어납니다. 좀 매니아틱하달까요? 이거 되게 좋다.
어, 완전 가볍고.
와. 어묵 국물. 오, 아 이게 맛있네. 이 조미가 팍팍 된 것이, 아 이건 아주 익숙한 맛이고요. 이천 원이 완전 혜자입니다. 그냥 웬만한 술집 어묵탕보다는 이게 더 안주가.
음, 될 느낌이에요. 짭조름할. 그래, 이 볶음밥도 한번 먹어보자고. 음, 아 이건 볶음밥이 떡볶이보다 더 맛이.
응?
밥 먹어봐.
아, 살짝 먹어봤는데 왜?
와우, 백맛.
아, 어떤 점이?
고소해.
어.
와, 떡볶이 때문인지 볶음밥이 상대적으로 더 맛있는. 음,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번엔 김치볶음밥이랑 오뎅탕을 먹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메시 볶구하고 꽁뜨는 우리가 아는 맛. 김밥은 너무나도 추억의 맛이라서 추억 속에만 고이 잠들어. 추억은 김밥을 닮아. 방금은 박효신 아니 박효신님의 음 찹다. 빼짝꼬라스. 빼짝꼬라스의 정리는 양념을 끼고 있는 두 당면 제곱의 합이 만두의. 음 내가 수학을 포기한 이유가 있었구만.
됩니다.
음, 감사합니다.
물 갖다 드릴까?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제가 가서 먹을게요.
물 안 갖?
<laughs> 휴지 어딨냐고 여쭤봤는데 손님이 없는 시간이라 그런지 직접 가져다 주셨네요. 아, 예전에 노점이었을 때 진짜 재밌었을 것 같아요. 그 시절 아시는 분들 부럽습니다. 제가 갖다 먹을 건데.
아, 갖다 먹으면 되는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갖다 줄 수도 있고.
<laughs> 네.
<laughs>
깔깔깔깔깔깔 완식 잘 먹었습니다. 저 안 묻었어?
응.
오, 클리어하구나. 그럼 보사가
아, 네, 잘 먹었습니다. 아, 양이 많네요.
양이 많지?
예, 예, 양이 많아요.
조금씩 줘야 되는데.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조금 주면 안 되지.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천오백 원 드리면 된다.
네, <laughs> 맞을걸요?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내가 좋아하는 떡볶이는 아닌데 왜 기분은 좋지? 네, 다 먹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떡볶이는 전혀 아니었어요. 시원하게 아니었습니다. 당면도 불었고요. 전 좀 더 매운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전 이 집이 좋아요. 화통하신 사장님도 좋았고요. 이천 원짜리 오뎅탕도 꿀맛이었습니다. 와보겠냐는 둘째치고 학교 주위에 이런 집이 있다는 것이 정말 그 자체가 부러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오뎅국자 탐났어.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되세요. 안녕. 그럼 돌아갔어요. 떡볶이를 먹고는 온천천으로 향했어요. 영상 마지막에는 최근에 찍은 벚꽃 영상을 담아봤어요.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저희가 간 곳은 온천천에 있는 카페 뮤제 가바뇽입니다. 아직은 꽃이 필 철이 아니라서 푸릇푸릇하네요. 오, 이거 타도 되는 건가? 오, 아, 오, 오, 아랫배 아랫배 오. 오. 이 층이었는데 엘리베이터부터 굉장히 좋네요. 그럼 들어가 볼까요? 아, 안녕하세요. 어우, 이것만 라탄라탄하네. 약간 쇼룸 겸 그런 느낌인가봐요. 침대도 있네요. 시력을 내주고 느낌을 얻겠다. 화학 문제 아닙니다. 디저트 종류가 하나뿐이라는 것이 슬픕니다. 내부의 모습은 봄 메들리로 함께 갑니다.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우연히 내게 오나봐 봄향 멍청이. 안돼, 그만둬. 거기까지 해. 네, 그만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팝콘 노래 그만해. 미쳤어? 지금 칠만 명. 이 친구는 무화과였는데요. 벌써 봄인걸? 맛은 아 응축된 맛이랄까요? 작고 비싼 맛?
나네.
음, 맛있네. 경치가. 테라스로 나가보면요, 모델하우스 아닙니다. 뭔가 좀 허전하죠? 최근에 벚꽃이 핀 온천천의 모습은 어떨까요? 잠시 랜선 꽃놀이로 떠나볼까요? 꽃이 막 피기 시작할 무렵이에요. 최근에 온천천 갈 일이 잦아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지나가면서 찍었습니다. 놀면 뭐하니에서 방구석 콘서트가 있었다면 여기선 방구석 꽃놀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칠만 명 구독 정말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실버 버튼의 기쁨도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네요. 랜선에서는 거리 두지 말고요. 더 쫀쫀하게 지내보자고요. 그러니까 세 명씩 더 데리고 오세요. 알겠어요?